나네? 죄송합니다. 제가 킬각을 못 봤네요. 타라의 못인가? 이게 킬각인 걸 못 봤다고? 나 닌탑이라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죽어? 일단 집중하겠습니다. 이 판 제드 한번 이겨볼게요. 상대는 제드 장인이고 시작템은 롱 소드 3포션. 1렙 때 표창 피할 수 있으면 다 피하는 게 좋긴 한데 일단 천천히만 해보겠습니다. 급하게 안하고. 라인은 밀 수 있으면 선push. 이거 2렙 킬각 살짝만 볼까? 거리 안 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제드가 선 2렙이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우리 bottom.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죽지 마봐. 안돼. 죽으면 안돼. 나 진짜 마음 아파 죽겠어. 우리 팀 죽을 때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고. 숨만 쉬어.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 판 내가 무조건 캐리한다 이러면. 와, 이거 그라가스 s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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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ve.
숨을 곳 따위.
과정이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만 좋으면 돼. 미쳤어. 이게 정글이거든. 근데 지금 제드 플래시가 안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무리는 안 할게요. 그냥 계속 라인 선push만 하고 압박만. 어차피 선 6레벨 찍고 또 킬각 봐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해놓고 제가 상대 정글에 들어가도 되긴 돼요. 아니다, 이거 한라인 빨리 밀고 가자. 어차피 자르반 여기 있었네. 오오오오오. 어차피 저는 Q로 막타 치면 피가 차죠. 제드는 포션 먹어야 차지만. 이번 라인 먹고 다음 라인이 이게 아마 대포 라인이거든요. 대포 라인 먹으면 6레벨 찍히겠다. 그럼 다이브 치면 돼요. 별로 안 아파.
아이고야. 아, 그거 맞췄으면 잡았는데 아쉽다 아쉽다. 까비 까비. 아이고 아깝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어.
이거 그냥 깡dive 쳐도 될 것 같은데? 저 친구도 지금 다이브라는 걸 알 텐데. 내가 다이브 칠 거라는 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응 못 할 텐데. 이거 W플 아니 뭐야, WQR평은 어떻게 피해? 이게 피한다고 피해지는 콤보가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미드 끝났죠. 지금 렙차 계속 벌어지죠. 성장 차이랑. 잠깐만, 이거 자르반 위치 일로 가서 레드로 들어갈 거거든요.
빨리 끝.
이거 이번 라인 빨리 먹고 레드로 한번 뛰어볼까? 지금 이미 레드 들어갔거든요? 뭐 용 치는 거였어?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점멸점화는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점멸점화를 쓴다고? 진짜 상남자네. 앞점프 맞는 거야, 트타? 그리고 WQR평, WRQ평 차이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차이 있어요. WRQ평은 상대가 보고 반응할 시간이 있어요. 이게 W랑 궁 펴지는 모션 동안 상대가 뭐 플래시를 쓰거나 도주기를 쓸 틈이 있어서. 얘 닌탑이랑 원코 만나겠는데? 어, 나네? 죄송합니다. 제가 킬각을 못 봤네요. 타라의 못인가? 이게 킬각인 걸 못 봤다고? 나 닌탑이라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이게 죽어? 그라가스 날 이렇게 뭘 많이 챙겨주네, 나를 위해서. 그리고 올라프 대 모데 하는데 모데가 생각보다 그렇게 안 밀린다, 생각보다는. 아이고야. 아이고, 궁 삥 났다. 저 안쪽으로 집어 넣었으면 잡을만 했을 텐데. 까비.
살아남을 놈.
이게 제드가 지금 궁이 있고 저는 없거든요 아직. 그래도 궁 살아서 좀 궁쿨이 그나마 빨리 돌아오긴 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쿨 돌 때까지만 살릴게요. 근데 bottom에서 포탑이 좀 빨리 밀렸다? 뭐야? 왜 저기 있어 자르반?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일로와. 나이스. 플래시도 뺐네요. 아, 이거 룬으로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방금 콤보 QR 전멸, 그러니까 full QR입니다. full QR. 티아멜까지 썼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full QR W? 오, 아파. 일로 가면 자르반 만나지 않을까? 밑에 정글 몹 다 있던데. 자르반 혹시 정글 안 도니? 이건 먹었고. 그럼 이거 먹나? 어, 뭐야. 레드 먹고 바로 전령을 뛰었어? 자르반 루트도 심상치가 않은데? 뭐 정글 어떻게 도는 거야? 예측 불가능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친구들아. 아이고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아, 티아메 쿨이었어. 아, 티아메 눌렀는데 왜 안 써지나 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 아까운데? 자르반 귀창이 내가 보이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팀 시야 근데 잘 먹는다. 지금 보니까 어딜 가든 시야가 잡혀있네. 왜 우리 팀만 맨날 죽어. 이거 하자 하자 하자. 뭘 해. 그냥 얘나 잡을래.
무리하지 말고. 일로 무조건 하나 오게 돼 있거든요? 안 올라나? 이걸 안 와? 아, 여기 와드네. 그럼 애초에 내가 보였다는 건데. 깜짝이야. 근데 자르반 너무 살살 녹는다. 템이 근데 저래서 그래요. 봐봐, 이거 방템 갈 생각 안 하고 여기서 초시계 가고 있잖아. 큐. 나 궁사 스택이 올라프. 콤보가 방금 이상하게 들어갔다. 카이사도 같이 스펠 쓰면서. 왜? 바다용 우리가 무리할 게 없는데? 그냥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깡싸움. 내가 두 명 잡아줄게. 두 명 잡으면 이길 거 아니야. 그래, 먼저 잘리니까 지는 거야, 친구들아. 어, 뭐야. 먼저 잘랐잖아. 잘리니까 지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 하자, 이거. 하자, 하자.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이거 나 믿어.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벽 넘어지는 거 끊기는 거 계열받네. 잠깐만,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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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저렇게 돌아간다고? 미쳤어. 티아맨 눌렀으면 잡았겠네. 아깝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그냥 무리 안 할게요. 여기서 내가 죽으면 게임 끝나겠다. 버릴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나 이거 궁쿨인데? 얘네 바론 쳐버리면 조금 그렇네. 오, 나이스. 얘네 못 친다, 이러면.
아군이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큰일 났네.
제압되었습니다.
이 게임 이대로면 지겠는데. 자꾸 너무 잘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방금 카이사한테 패시브가 안 터지긴 했으니까요. 뭐 안 죽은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무조건 먼저 물어야 되는데 먼저 물려요. 보면 지금 또 물렸죠, 미드에서. 이래서 지는 거예요, 지금.
전장을
우리 bottom이 계속 먼저 물려서. 그죠? 보이시죠? 이걸 져야 된다라.
더블
아, 이거 점멸 따라지는 판정 미치겠네. 이거 져야 되나? 하, 좀만 더 집중해야겠다. 우리 팀 던지는 것까지 내가 감당해야지. 오케이. 내가 뭘 해줘야 되는지 알았어, 제대로.
적을 처치.
초시계랑 궁 뺐죠. 더 안 싸우면 되는데. 잠깐만, 이걸 왜 더 싸워?
당했습니다.
초시계 뺐잖아. 제드 궁도 빼고. 빼면 되는 건데? 아니, 너무 마음이 아프네. 까비 까비. 이거 바론 준비하자. 그래도 방금 카이사 초시계 빼놔가지고 플래시는 어차피 저랑 쿨 같이 돌거든요. 일단 16레벨을 그리고 좀 빨리 찍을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불클도 빨리 뽑아야 되고. 16레벨도 16레벨인데 지금 불클이 급해. 지금 걸어야 돼. 아, 한 번만 뺏어주지. 아깝다.
더블 킬. 적 더블 킬.
하, 모데카이저가 너무 쓰레기 같긴 하다, 챔프가. 아, 근데 이거 방금 한 번 뺏을만 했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는 그라가스가 뺏을 각이 이쁘게 나왔었지 않나? 너무 아쉬운데 진짜. 초반에 잘해주다가 갈수록 그라가스가 뇌절을 너무 많이 한다.
인류가 곧 아니
이거 트타가 앞점프를 왜 해?
됐다. 올라프 플래시는 빼긴 했네. 팀 너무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우리 팀. 조금만 집중하지. Nice. Nice nice. 이건 잘했다. 그래, 무조건 내가 우리 팀 잘리기 전에 먼저 하나를 잘라야 되고. 근데 쟤네가 너무 잘 뭉쳐다니긴 해요, 상대팀이. 보면은 지금 원딜 템도 저희 트타가 더 잘 나왔어요, 코어 보면. 밤끝으로 데미지 씹고 잡아주고. 어차피 이건 전 죽어도 돼요. 이번 한타는 이겨줄만 하지 않나? 이러면. 모데가 잠깐만, 이건 잡아야지. 그렇지. 됐다. 이거는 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제드 궁 빼고 카이사 잡았으니까. 일단 이거 게임 좀만 더 집중해볼게. 좀만 더.
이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와, 쟤네 바로 렌즈 키는 거 봐. 됐다. 나 이거 궁쿨 짧아서 이거는 이득. 그냥 이런 시도 계속 하는 게 맞아, 나는. 우리는 먼저 물리면 안 돼. 이거 잘리면 안 돼. 빼, 빼, 빼. 거리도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거리.
곧
얘기했다. 말 좀 들어. 분야는 왜 안 써? 아, 진짜 답답해. 왜 말을 안 들어줄까? 내 말이 별 못 믿었나? 그렇다면 인정이긴 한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돌아와지는 판정 좀. 아니, 궁으로 갇힌 건데 이게 왜 돌아와져? 안 끝나지. 더 안 잘리면은 사실 이거는 큰 손해는 없긴 해요. 바론도 아직 1분 남았고. 아, 근데 이런 거 돌아와지는 판정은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넘다가 돌아와지는 거니까. 아, 이거는 근데 빼면 돼. 카이사 빈사 상태잖아. 나 궁쿨 20초. 이건 어차피 상대가 먼저 못 걸어요. 지금 카이사 피 없어서 무조건 집 갔다 와야 돼. 이러면 라인 관리하면 되고 그동안.
숨을 곳 따위
얘네 별로 안 빠르다. 걸면 돼. 한타 무조건 이겨.
그렇지. 이거는 한타 무조건 이기는 거였어요. 이거는 진짜 할 거 다 해줬다 방금은. 끝낼 수 있다고? 이게 수고야? 안 끝나잖아. 끝나나? 잠깐만. 이거 끝내면 진짜 나이스인데. 수 있으면 이번 턴에 끝내야 돼. 끝났다. 이거 점사만 하자. 딴 거 안 치면 끝났다. 아, 다행이다. 이겼다. 입 털더니. 입 털면 져야지. 아, 이겼다. 와, 19연승 하기가 이렇게 힘들어. GG.